사실 이런 후계자 문제는 중국 현대사의 고질병 같은 거였어요. 국부로 추앙받는 마오쩌둥조차 후계자 문제로 골머리를 앓았죠. 처음엔 류샤오치를 후계자로 삼았다가 문화대혁명 때 숙청해버리고 다음엔 군부 실세였던 린비아오를 후계자로 정했지만 린비아오가 쿠데타를 모의하다 비행기 추락으로 사망하는 드라마를 찍습니다. 이런 역사적 트라우마 때문에 덩샤오핑은 격대지정이라고 해서 한 세대를 건너뛰어서 후계자를 미리 정해놓는 룰을 만들었어요. 권력투쟁을 막고 안정적인 승계를 하자는 뭐 그런 의도였죠. 그런데 시진핑 시대에 와서 이 룰이 깨져버린 겁니다. 왜? 내가 바로 룰이다 이거죠. 이런 역사적 배경을 보면 지금의 후계자 없음 상태가 얼마나 이례적이고 위험한 도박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 중국 공산당에는 7385라는 불문율이 있었어요. 당대회 시점에 만 67세면 유임하고 만 68세면 은퇴한다는 나이 제한 룰이죠. 이게 세대 교체를 가능하게 하는 일종의 안전장치였는데 시진핑 주석이 2017년 당시에 69세였던 왕치산을 유임시키면서 이 룰을 한번 깨버렸고 2022년 본인이 69세 3연임에 성공하면서 아예 박살을 냈습니다.